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일용할양식 말씀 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요절 오 절. 제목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두로 왕 히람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음을 알고 축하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이에 솔로몬은 사람을 보내 히람의 호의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방에 태평을 주신 때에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뜻을 알렸습니다. 성전을 지으려는 솔로몬의 동기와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시날 땅에서 바벨탑을 높이 쌓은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내려 했습니다. 자기 이름을 높이려는 허영심과 욕심이 있으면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고 공동체 내에 자중지란이 생깁니다. 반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이 깃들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칩니다. 한편 솔로몬은 히람에게 성전 재목으로 백향목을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히람의 일꾼들이 고용되면 이에 대한 정당한 노임을 지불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히람은 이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기꺼이 도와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재에 대한 대가로 곡물을 보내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국제교역이 성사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 가운데 삼만 명의 일꾼을 뽑았습니다. 이를 세 개 조로 나누어 한 달은 레바논에 가서 일하도록 했고 두 달은 집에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의욕이 넘친다고 해서 무리수를 두지 않았습니다. 조급한 마음과 무엇을 이루려는 목표의식 가운데 몰아붙이면 낭패를 겪습니다. 적용. 누구의 이름을 구합니까? 한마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